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현재 시간은 6월 10일 오후 1시 49분이고요. 자, 오늘은요, 바로 최근에 핫해졌던 코인 중에 하나죠. 바로 보라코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코인은 지난번 말씀드렸지만은 뭐 계속해서 모아가자라고 좀 말씀드렸고, 결국은 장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상황이 좀 이제부터 좀 중요하겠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강력하게 매수 사인을 드려볼 수밖에 없다. 왜냐면 이 보라코인이 바로 최근에 이제 이재명 정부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관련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메타보라가 운영하고 있고요. 카카오와 카카오페이가 연동되어 있어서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카카오와 카카오페이의 주가 상승이 탄력적으로 전개되는 거, 바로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적인 게 이제 메타보라에서 만든 코인이 바로 보라코인이다. 스테이블 코인은 필수적이죠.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게 한간에 소문을 내면 해시드에서도 조금 이제 들어오고 있다라는, 밀어주고 있다는 소문이 좀 있다 보니까 강력하게 좀 매수를 해야 된다. 지금 현존하는 코인 중에서 가장 쉽게 얘기해서 바닥권, 뭐 주식으로 따지면 약간 저평가 국면에 있는 그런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보라코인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과 연동성을 좀 보이다 보니 당연히 현재 지금 150원 정도에서 거래 중인데요. 가격 신경 쓰지 마시고 그 7일 이동 평균선이겠죠. 뭐 135원 정도까지 밀릴 수 있지만 주저하지 말고 매수를 하자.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수를 하게 된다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구간이죠. 일단은 220원, 220원까지는 무난하게 열려 있고요. 뭐 좀 더 탄력적으로 신정부에서 정책적 방향성이 좀 나오게 된다면 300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절가는 사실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손절가는 이전의 저점이다 이라고 120원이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를 터치할 가능성은 제가 볼 땐 거의 없어 보입니다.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담을 수 있는 코인 바로 보라코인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스테이블 코인의 정책 반영과 결부된 현존 최고의 저평가 바닥권에 있는 코인 보라코인 여러분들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라코인 외에도요, 여러분들 들고 있는 코인들이 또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다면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신정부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이런 코인들 위주로 트레이딩 하셔야 돼요. 그래서 빠르게 코인 상담도 받으시라고 저희가 해당 영상 쪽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요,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으로 유력한 후보 코인들도 저희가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코인 상담도 받으시고 무료로 현물 쪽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연동된 코인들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에 있는 나와 있는 번호로 꼭 문자 주셔서 같이 대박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